그 친구도 이제 펌핑을 자꾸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마다 다 달라.
다를수록 약간 색깔이 나요.
그러니까 진단하는 거란이 아니라 진단하는 게 손이 많아가지고.
아, 와, 근데 확실히 다를수록 애매하죠. 이게 색은 정해져 있는데 이게 사람 얼굴은 다 그때그때 혈색이나 조명이랑 이런 것도 다 달라서
그치. 어, 그, 내 말이 그 말이야. 맞아. 뭐 실버 스타일러를 딱 정해줬다고 하더라도 뭐 다른 색 안 할 수는 없잖아.
네. 보통 제일 잘 어울리는 계열 하나랑
아, 그거랑 좀 다른 것 같아. 아, 음,
새치 보면 그냥 약으로 뺀 색만 빠진 게 아니라 아예 좀 생기가 없던데 그냥 막 투명 좀 투명한 느낌?
음,
흰 느낌이 아니라
음. 아,
약간 말린 당면처럼.
근데 그 머리를 파마를 하면 파마가 나오는 머리잖아. 그, 어, 탈색은 근데 파마가 안 되잖아요.
그런가요? 아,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어르신들 새치인 상태에서 새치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 파마, 응, 파마는 파마 되지.
그러네요.
응. 그러니까 이게 탈색은 손상을 많이 준 거니까 모표피라고 하죠.
네,
가장 최외층. 걔네들을 뭐 박살 내놓은 상태니까 거칠기도 하고 상하기도 많이 상해 있고 뭐 샴푸하고 말리기도 힘들고 이런데 만약에 그런 새치 빠지는 원리로 우리가 탈색을 하게 되잖아?
그러네요.
그러면 그런 손상은 없지 않을까? 이제 혁명이 일어나는 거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막 노벨 미용상 이런 거 같지 않을까요?
그치. 진짜 혁명이 일어나는 거지. 이제 블랙
아이돌들은 좋겠다. 맨날 탈색 무리하게 안 해도.
걔네들 머리 다 끊어졌잖아. 걔네들 머리 긴 애들 붙임머리밖에 없어요.
맞아요. 봤어요. 이렇게 다 맨날 에센스 떡칠하고.
음, 음, 진짜 붙임머리밖에 없어. 근데 만약에 그걸 개발하게 되면 이제 로제가 찾아오겠지?
탈색.
많이 빠진 건가요? 근데 제가 머리가 엄청 검다 그랬잖아요.
응? 어, 어, 어.
뭘
맞아. 엄청 굵지.
잘 안 빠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세 번 했는데.
음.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이거 약이 알칼리 약이 아니라서. 그치? 이거 바를 거라고.
<laughs>
바를게요.
네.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there's something that'll give you relief. There's something that'll have what you need, what you need. We're broken, it's tragic, we're not all elastic, but maybe there's magic, believe you could have it. And I know of sadness, the anxious and panic, the infinite vastness of all that is blackness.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 So tell me, oh, will you believe?